아주 오래된 바비큐 립 레스토랑. 그부터 아주 뭐 <laughs> 산동네라서 나무로 장작을 해놨네요.
Sorry.
캠리 트렁크에 새로 나온 캠리 신형인데 트렁크에 키를 넣고 잠갔어요.
자, 이제 행동을 좀 조심해 주세요. <laughs> 다 찍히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에서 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와가지고 그걸 어떻게 했냐면 알람이 터지니까 또 이 파워가 안 되는 거예요. 그 키를 떠, 본을. 그러니까 본 뜬 걸로 해가지고. 베가스랑 캘리포니아는 다 합법이에요.
Full barbecue rib? Full barbecue rib?
I'm sorry. There's seven.
Seven?
Yes.
<laughs> Seven?
This is his.
나 콜슬로 시켰는데.
This is yours.
아, that's mine. Thank you.
뭐 다른 거야?
네, coleslaw하고 bean이야.
이거 두 개, empty tray 하나 두 개 더 달라 그랬어. 세 개.
We need some plate?
You need some extra plate?
Yes, please.
Okay.
아우, 먹음직스럽네.
잘 먹는구나, 그죠? 나는 소화가 안 돼갖고 요새 조금씩 먹어야 돼.
그러니까.
나도 갈라 먹어야 돼, 나도.
우리 장로님 기도하시네. 대표로.
기도 한번 해요, 우리.
기도하셨는데 뭐.
가지고 짧게 해야 돼.
피시 갖고 올까?
아, 오늘 기도빨이 있어서 그런지 고장도 안 나고 내가 너무 말을 막 하나?
아니, 죽는 소리를 왜 해?
날 먹은 사람 없는데 여기.
아, 내가 지금 소화가 안 돼갖고. <laughs>
아, 나 이것 좀 훔쳐 먹을게.
드세요.
이거 드셔, 이거.
여기 있어요. 너무 많아.
저기 또 있네.
많이 시켰어.
그러고 보니까 우리 다 데이토나 가는데 여기 데이토나 안 가는 사람은 여기서 나가야 되는데.
누가 데이토나 안 가세요?
아, 나 혼자 타고 간다니까, 형님.
<laughs> 아, 바비큐 맛있네요. 아, 꼭 와야지.
저는 저건 줄 알았더니 그게 풀렸구나.
아니, 이것도 저기, 유압인데, 이것도 아저씨.